안녕하세요. 굿모닝 잉글리시입니다. 저희가 학원에서 영어 교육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소리 영어 시스템을 어떻게 구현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영어라고 하면 흔히 우리가 쓰기, 듣기, 읽기, 말하기를 교재를 통해서 재미없게 하는 게 아니고 유튜브라던가 또는 그런 기타 동영상을 활용을 해서 아이들이 훨씬 더 현장감 있게 생생하게 같이 그들을 같이 도구로서 사용을 해서 재밌게 학습하는 과정인데요. 저희도 유튜브의 영상을 통해서 쓰기, 듣기, 읽기, 말하기가 재밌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초급, 중급, 고급 등의 프로그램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매달 일정 부분의 영상을 하나하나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나의 영상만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해당 영상이 있겠죠. 오늘 학습해야 될 영상이요. 그럼 이 영상을 가지고 학습하기 전에 필요한 게 있겠죠. 그 영상에서 사용되는 단어를 먼저 습득을 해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요, 유일하게, 국내에서 유일하게는 그 단순 텍스트만 제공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아이들이 단어를 외워야 되거든요. 그 단어 갖고 있는 뜻들을 이미지와 함께 이렇게 제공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어 타이니 하면 손이 아주 자그마한 개구리가 하나 있습니다. 애들이 아, 타이니 하면 이렇게 개구리구나, 소리라던가 이런 건 다 되고요. 그리고 뭐 lick 핥다 하면 강아지가 아이스크림 핥는 모습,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저희의 이미지를 통해서 전체 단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초콜릿 하면 이런 식으로 해서요. 그렇죠? 아이들이 훨씬 재밌게 할 수 있겠죠? 모두 인쇄 가능합니다. 이미지와 함께요. 더 나아가서 텍스트 본문도 있습니다. 본문을 모두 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지금까지 어떤 이런 것 교재를 구입할 때 상당히 비용적인 부담이 되는 거거든요. 이거 한번 하면 그냥 버려도 별 문제 없는 책들을 비싸게 10,000원, 20,000원에 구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는 이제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모든 텍스트 제공해드리고요. 역시 가림 기능 등을 통해서 20% 가림, 40% 가림, 70% 가림 이런 식으로 해서 가려서도 모두 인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좀 더 나아가서 학생들이 온라인상에서 PC라던가 아니면 모바일상에서 이렇게 학습을 할 때 내가 모르는 단어가 있어 그러면 클릭을 하면요, 저희 이미지가 연동돼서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역시 sheep 하면 양의 모습을 보여서 학생들이 아, 맞아, 양이라는 뜻이었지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이러면은 내가 이제 동영상을 통해서 학습하기 이전에 단어 학습과 더불어서 본문까지 모두 인쇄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기반으로 해서 영상 한번 본격적으로 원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처음엔 전체 듣기가 있습니다.
Peppa is waiting for her best friend, Susie Sheep.
Hello, Susie. <laughs> Hello, Peppa.
Susie Sheep has come to play with Peppa.
여기까지 할까요? 네, 이렇게 하면 실제로 전체 저희가 영상을 제공해 드립니다. 그러면은 그 원문과 단어와 더불어서 전체를 한번 처음에 첫 단계는 쭉 듣는 겁니다. 이 중에는 계속 반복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원장님들 그리고 실제로 학생들이 스마트폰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스마트폰을 놓고 촬영을 하는 거지만 PC, 모든 탭 모두 다 가능하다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3회 반복. 매번 이 한 문단 한 문단 끝날 때마다 항상 3회씩 문장이라고 해야 될게요. 네, 한 문장씩 끝날 때마다 3회씩 반복하는 그런 기능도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모두 다 진행이 되었다. 즉 얘가 한번 쫙 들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 문장씩 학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3번으로 가면 한 문장씩 진행을 하는 거죠. 이렇게요.
Peppa is waiting for her best friend, Susie Sheep.
이렇게요. 한 문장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끝납니다. 그럼 얘를 가지고 여기 보면은 00은 뭐냐면 점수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이 글을 쓰게 되면 이게 점수로 나타납니다. 지금 48점까지 올랐습니다. 계속 쓰고 나면 점점점 오르겠죠. 그리고 전체 본문에서 지금 일부분이 진행되고 있는데 이게 100점이 되면 여기도 따로 전체에서 지금 몇 퍼센트가 마무리가 됐다라는 부분이 한눈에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도 무미건조하게 하는 게 아니고 실제 내가 학습하는 과정을 하나하나 실시간 어디까지 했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불편하긴 하지만 자판을 손가락으로 친다라고 하면 PC에서는 우리가 키보드를 사용하면 되니까 훨씬 더 쉽겠죠. 물론 이렇게 하면 답도 보일 수 있도록 했고요. 네, 다시 반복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처음에는 전체 듣기, 그 다음에는 한 문장씩 듣고 스펠링, 철자를 써보는 것으로 했습니다. 그러면은 진짜 소리 영어는 이렇게 쓴다고 해서 아이들이 느는 건 아니고 진짜 효과적인 건 계속 끊임없이 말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번째는 말을 하는 겁니다. 해볼게요.
Peppa is waiting for her best friend, Susie Sheep.
한 문장이 끝났죠? 그러면은 멈춥니다. 멈추면은 내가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여 안에는요, 음성인식 프로그램이 유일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학생들이 혼자 무미건조하게 외운다던가 아니면 자판을 계속 지루하게 쓰는 게 아니고 말만 하면 됩니다. 말해서 훨씬 더 장기 기억으로 가는 거와 더불어서 아이들이 훨씬 더 재밌게 이 전체 문장을 익힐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가 Peppa is waiting for her best friend, Susie Sheep.
자, 됐죠? 네, 그러면 점수가 나옵니다. 너가 지금 발음한 게 100점이야. 네. 그래서 구글에 저희가 아주 정확도는 약간 낮췄습니다. 구글의 음성인식 프로그램이 이 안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실제로 내 PC라던가 탭, 스마트폰에다가 발음을 하면, 듣고 발음을 하면 이것들이 모두 실시간 점수로 보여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답도 보일 수 있도록 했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한 문장씩 한 문장씩 계속 말을 하면서 익힙니다. 그러면은 녹음 기능이 있습니다. 다음 단계 넘어갈까요? 물론 속도라던가 아주 빠르게부터 시작해서 아주 느리게까지 언어는 이걸 한글로 보일 거냐 영어로 보일 거냐 뭐 다 기타 기능이 있는데요. 먼저 녹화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소리만 녹화하는 게 아니고 실제로 모습을 녹화하는 겁니다. 학생의 모습, 지금 카메라가 있거든요. 얘를 터치하면 이 반투명해 보이지만 실제 PC에서는 서로 분할돼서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잘 보입니다. 스마트폰 같은 게 이렇게 좁기 때문에 이렇게 반투명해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실제로 누르면은 저장이 됩니다. 누가? 학생의 모습과 더불어서 그쵸? 카메라가 있죠? 카메라가 비춰서 학생의 모습과 함께 학생의 소리를 그대로 전체를 녹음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마침을 누릅니다. 마침을 누르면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 학생이 만약에 오늘 날짜로 해서 녹음을 한 번 하고 잘못했네, 또 녹음을 하고 또 녹음을 하고 이전에 전체 문장을 다 익혔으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녹음을 하게 되면 얘네가 하나씩 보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물론 점수도 같이 제공이 돼서 이 그냥 단순히 배열만 한 게 아니고 점수 순으로 이렇게 배열을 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만약에 얘가 30점, 60점, 90점이면 제일 낮은 것부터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했죠. 음성인식 프로그램이 부과한 점수를 기준으로 말입니다. 그럼 제일 괜찮아 라고 하는 것에 하트를 딱 치면은 선생님한테 갑니다. 됐죠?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전체를 듣고 일부분 문장별로 스펠링을 철자를 써보고 그 다음 단계는 문장별로 발음을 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그 전체 문장들을 한 번에 나의 모습과 더불어서 녹음을 하고 그런 것들이 모두 저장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럼 선생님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 학생들이 한 명 한 명 학습을 했다라면 관리창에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소리영어 관리창에 가시면요. 보시면은 여기에 소리 목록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당 영상도 뭐 클릭할 수 있고요. 그럼 학생들을 그날 학생들이 영상을 녹음했다면 이걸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최고 점수 있는 것을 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원장님도 학생들의 영상을 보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러면 괜찮다, 너무 괜찮다라고 했을 때, 괜찮다 했을 때 이렇게 카카오톡, 카톡을 아이콘을 누르면은 엄마의 우리 학원에서 사용하고 있는 엄마들의 연락처와 연동이 됩니다. 그럼 거기서 바로 눌러볼까요?
그러면 해당 선생님이랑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이 학생의 내 자녀의 영상이 바로 실시간 엄마께 전송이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우리가 훨씬 이전보다 훨씬 쉽게 우리 아이의 완벽한 영상을 엄마한테 제공할 수 있고요. 지금은 반자동이에요. 근데 그냥 우리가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그 음성인식 프로그램이 점수를 부과했다라면 최고 점수를 그냥 자동으로 sending해주는 그런 기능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지금 반자동인 내가 카카오톡에 접속을 해서 그냥 해당 영상을 보내는 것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생이 어느 정도 진행 몇 번을 했는지 여기 진도 확인을 보면요. A라는 학생이 있다라면 이 학생이 따라 쓰기를 몇 번을 했는지, 따라 말하기를 음성인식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말하기를 몇 번을 했는지 실시간 선생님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반적인 큰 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것을 기반으로 원장님께서 이전에 좀 단어 더 나아가서 이제 소리 영어가 좀 힘들었다라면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훨씬 더 쉽고 재밌게 학생들을 교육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